무지개가 떴습니다. 와우, 진짜 멋있습니다. 끝에서 끝까지. 이야, 투톤으로다가. 오, 진짜 멋있습니다. 기가 막히네. 와. 근데 이걸 실제로 보면 진짜 더 멋있는데, 와, 이게 지금 이 카메라에 한눈에 다 안 들어오네. 와, 진짜 멋있네. 태어나서 무지개 두 번째로 보는 것 같은데, 야, 역시 자연에서 사니까 더, 이게 서울에서는 진짜 보기 힘든 건데, 와, 진짜 멋있네. 요, 지금 산 둘레, 와, 진짜 멋있죠? 이야, 끝내줍니다. 예술이네, 예술. 이거 그림으로 이걸 표현을 할 수 있을까? 와, 진짜 멋있네. 이야, 진짜 가, 경관이 끝내주네. 이야, 이게 뭐 돈 주고도 못 볼 광경입니다. 이게, 아, 대박입니다. 이야, 진짜 이 걸어서 이 무지개의 끝에서 끝을 가라 그러면 아마 어우, 저 첫 시작이 상사바위라고 이 만행산 천왕봉인데, 요 상사바위 시작해서 저 천왕봉 넘어서까지, 이야, 대단합니다. 광경이. 와, 한참 폭우가 쏟아지더니 이렇게 멋있는 장관을 선물해 주네요. 와, 기가 막히네. 대박입니다. 대박.
저희 산이 저기 보이는 저 V자 형태 가운데 산이 저희 산인데, 와, 그 옆에 무덤 있는데 그 뒷산도 저희 산이고, 아, 끝내줍니다. 대박이네. 와.